경찰이다. 어, 쏜다.
상고점, 상고점, 상고점.
쏜다. 어, 하긴.
바로 뒤, 바로 뒤.
알아, 왼쪽도 있어. 아씨. 아, 이거. 아, 이걸? 야, 이 개피야, 이 새끼들. 야, 빨리 잡어. 빨리 잡아야 돼.
아니, 기동력에, 어디 갔냐고, 기동력.
아, 빨리, 어디가? 뭐해? 빨리 잡어. 그냥 빨리. 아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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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, 뭐하냐?
아, 답답해. 살리고 있잖아, 저기. 아, 뭐하냐?
안 되겠다, 이거.
아, 진짜. 백업 겁나. 아, 답답해. 네 오른쪽 쏜다, 이제. 왜 오른쪽 안 보냐? 아,
좋다.
傻吗？这个人，我靠！
아, 진짜 이거,
어, 걔 노답인데, 이거 진짜.
사람인가, 이거?
아니, 처음에 안 봤어?
내 거야?
살리고 있었잖아.
아, 저 못 봤죠.
아니, 붙이려면 같이 다 붙여야지. 혼자 계속 숨어 있어. 다른 아까도 아까도 그러더만.
아니, 형, 제 앞에 총소리 나길래, 아, 여기 있겠구나 했는데, 없어요. <laughs>
아, 진짜 이거 아니었다, 이거.
오케이, 여기까지.
심각했다, 진짜 이거.